기도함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밤에도 지난 며칠간 많은 비로 인해서 중부지방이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북극의 만년설이 다 녹았다고 이야기하고 또 중동지방에는 50도가 넘는 더위가 있고 우리나라도 이상기후가 발생하고 우리가 살던 모든 곳이 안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지구상에 인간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많은 동식물도 살아가며 또 지구 자체도 살아있다라는 것을 다시금 느낍니다. 하나님, 인간이 자연 앞에서 겸손하게 하시고 인간의 욕심으로 이 땅의 많은 것들을 파헤치지 않도록 겸손한 마음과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땅을 잘 돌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선한 마음과 이 땅을 생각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환경을 지켜주시고 저희가 잘 지켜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이런 지구가 우리에게 보내는 경고를 잘 듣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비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생명을 잃은 사람도 있으며 집과 모든 생활터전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인들 중에도 분명히 농사짓는 사람들 중에 혹시나 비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 힘주시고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어려움 겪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미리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많은 것을 자연으로부터 얻는데 그 얻는 것에 항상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인해서 더 찬양하며 하나님 경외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에게도 주시는 말씀이 많이 있사오니 하나님 주시는 말씀 겸손히 들어가는 교회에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예수품안교회 아버지께서 세우신 그 이유를 온전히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이 춘천 지역에 꼭 필요한 교회 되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오니 항상 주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삶을 지키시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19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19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이사야 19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배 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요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소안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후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랴. 너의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곧 내게 말할 것이니라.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놉의 방백들은 미혹되었으며 그들은 애굽을 그릇가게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가게 함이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림 같게 하였으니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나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은 애굽에 관한 경고인데요. 애굽은 이스라엘에게 우호적인 나라일까요? 아니면 적대적인 국가일까요? 관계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굉장히 사랑하셨던 것은 오늘 본문 속에서 보면 나오는 것 같아요. 애굽은 이스라엘이 나라를 이루기 전에 히브리 사람들을 노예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나라 직전에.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 오셨죠.
유다가 회복을 꿈꿀 수 있었던 그 하나님을 잘 섬긴 왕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요시야라고. 근데 요시야 왕을 죽인 사람도, 므깃도에서 죽인 사람도 애굽, 바로 느고라고 합니다. 애굽이에요. 그러나 반면에 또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 아브라함도 이삭도, 이삭은 아닌가요? 아브라함도 애굽에 내려갔었고 어려울 때, 또 야곱과 그 자손 70명이 애굽에 내려간 것도 어떻게 보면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이라고 하는 조금 더 안정되고 평화로운 땅에서 한 가족이 한 나라 수준으로 그 민족이 커질 수 있도록 만들어준 그런 요람과 같은 곳이 애굽 땅입니다. 또한 예레미야에 보면 남유다가 망하고 하나님께서 망할 때 예레미야에게 애굽으로 가라고, 애굽을 의지하도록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언제부터인지는 알 수 없지만 애굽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다신교 상황, 애굽은 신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다신교 상황에서 유일신 야훼를 섬겼기 때문에 애굽의 사람들이 와서 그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들을 공격해서 이 도움을 구하는 편지를 이스라엘에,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보낸 기록이 있습니다. 이 성경 밖에 있는 역사 사료 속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선지자들이 애굽을 향한 심판 예언을 많이 듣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적대적인 관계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어떤 우호적인 관계였고 때로는 필요할 때 도움을 구하고 특히 군사적인 부분, 군말을 구한다든지 병거를 구할 때 애굽으로 가서 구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최신 무기를 구하는 곳이었죠. 그리고 어려움을 겪을 때 군사적인 원조를 해주는 곳이 또 애굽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애굽에 대한 신탁인데 하나님께서 그런 애굽에 어떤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구름을 타고 임하시는 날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본문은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애굽이 어떤 잘못을 했다라기보다 애굽 그 거대한 강대국에 대한 예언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온 세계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더 분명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것은 우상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우상들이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우상들이 떨 것이다 라고 합니다. 사실 이런 표현 자체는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보고 이해하라고 가르쳐준 표현이고 또 예전 세상은 그 고대 세계에서는 모든 신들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떠는 것은 살아있는 존재가 하는 거지 우상은 살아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떨 수가 없습니다.
애굽은 정말 우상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우리가 신화라고 하면 그리스 로마 신화를 생각하지만 사실 그리스 로마 신화 이전에 애굽의 이집트의 신화가 먼저입니다. 이 신화들은 영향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인도에서 뭐 인도, 이집트, 그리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로 영향이 있는데 그리스 신화보다도 훨씬 더 먼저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에 나타나는 그 모습들이 거의 똑같고 이름만 다르게 애굽에 거의 다 있습니다. 우상이 넘쳐나요. 하나님의 임재는 그런 우상들에 대한 심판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많이 섬길수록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리고 분명히 애굽이 의지하던 그 많은 신들이 아무것도 아닌 아무런 힘들도 발휘하지 못하는 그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임하신 날이 그런 날입니다. 실제로 이 이후에 앗수르가 애굽을 점령을 합니다. 힘이 강대해져서요. 그러면서 애굽 왕조가 바뀌죠. 그리고 우리가 아는다시피 애굽이 과거에는 굉장히 거대하고 강대한 국가였는지 몰라도 지금 이집트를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때부터 현재까지 애굽은 그 예전 명성을 찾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임하실 때 아무리 강대한 나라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그 나라를 무너뜨리시는 방법이 내분입니다. 내분. 안에서부터 격동하게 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 분열이 얼마나 철저하게 일어나냐면 애굽인이 애굽인을 치고 각기 형제를 치고 이웃이 이웃을 치고 성읍이 성읍을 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나라는 다양한 관점과 이익에 따라 대립을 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나라가 망할 정도의 분열이 일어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분열하시게 하시는 것이 아닌가 한 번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게 세 번째로 행하신 일은 정신세계의 붕괴예요. 이 어느 사회든 그 사회를 지탱하는 기본적인 정신세계가 있습니다. 뭐 그 정신세계가 옳다 틀리다를 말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회를 지탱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느 마을에 어느 숲에 괴물이 살고 있어서 1년마다 뭐 처녀를 제물로 바치는 관습이 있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뭐 그런 관습이 실제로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관점에서 보면 그 관습은 말도 안 되는 비이성적인 행동입니다. 그런데 그 마을은 그렇게 해야 그 마을의 안정이, 질서와 안정이 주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이 그 마을을 지켜주는 정신세계입니다. 그런데 이런 정신세계는 외부에서 와서 그것이 틀렸다라고 가르쳐주기 전까지 그것을 깨지 못합니다. 그것이 그 생각이 그 세계를 지키고 있는 거니까. 우리에게도 분명히 그런 정신세계가 있어요. 우리는 이 안에 살기 때문에 잘 몰라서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애굽의 그런 것마저 다 무너뜨리시고 사람들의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하도록 더 무지한 길로 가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생각하는 것들이 점점 더 왜곡되고 잘못된 곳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찾아가는 곳이 어디입니까? 우상, 마술사, 신접한 자, 요술객. 최고의 지식이라고 생각하고 최고의 정신세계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거짓 부렁밖에 되지 않는 그런 것들을 의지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무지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나라를 무너뜨리게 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는 포악한 왕을 세우시겠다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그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포악한 왕이 세워지고 사람들이 살기 힘들어지고 그럼 나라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애굽 땅이 가장 그 삶의 터전, 근본이라고 생각하는 나일강을 마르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나일강은 나일강 때문에 농사를 지을 수 있고 또 거기서 물고기도 잡고 파피루스도 기를 수 있는데 그 생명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그곳을 끊어버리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이제 지도자들을 어리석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도자들이 어리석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온 나라가 방황을 합니다. 선지자는 이 방황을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기 때문에 매사에 잘못 가게 하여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리는 것처럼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게 왜 이렇게까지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건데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이 애굽이 이렇게 겸손하지 않은 거예요. 자기들이 거대한 국가고 힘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사실 앗수르와의 전쟁 속에서 왜 그 문제가 되냐면 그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요시야를 죽인 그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이 회복할 수 있었어요. 요시야 때문에. 십일조도 다시 드리고 안식일을 지키고 말씀을 가르치고 회복하는 중이었는데 요시야가 그렇게 애굽에 의해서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애굽에서 예루살렘까지 그렇게 약탈하러 들어오는 일이 발생하죠. 자기들이 강하다고 하나님의 백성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또 더 큰 이유는 이제 내일 본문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또다시 볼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조직이나 나라를 무너뜨리실 때 하시는 방법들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을 지탱해주는 공통적인 담론이 혼란을 일으키고 기본적인 생산의 문제가 발생하고 내분이 일어나고 어리석은 지도자가 세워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크고 거대한 교회여도 여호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듯이 하나님을 섬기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빠른 구름으로 구름을 타고 임하시는 날이 매우 두렵고 무서운 날이 될 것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목회지를 세습하는데 이 세습한 아들 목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시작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일들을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 교회가 미래가 보이는 거죠. 이미 저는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항상 겸손하게, 항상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가 어떤 곳인가, 또 교회가 누구인가 우리는 질문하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교회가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그 노력을 하기 위해서 말씀을 삶에 써가겠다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도 이것이 구호에만 그치지 않도록 교회가 무엇인지 끊임없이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는 목사 없이 세워진 교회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고민이 무엇인가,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가 누구인가에 대한 고민은 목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그렇지 않으면 이전 교회와 이전에 있던 교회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이 하지 않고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는 교회. 그래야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날이 두려운 날이 아니라 그 모든 고민과 그 모든 수고에 대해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애굽을 다스리시는, 애굽에게 심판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겸손히 바라보면서 우리도 겸손하게 우리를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교회가 되도록 노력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거대한 나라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날이 그들에게 크고 두려운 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날, 그 크고 두려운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주님, 지도자가 어리석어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삶의 기반이 메말라가며 또 정신세계가 혼란하여져서 우상을 섬기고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하는 상황을 겪고 그런 일들을 경험할 때 우리가 더욱더 겸손하게 혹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는가 돌아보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예수품안교회를 기억하여 주셔서 목사 없이 세워진 이 교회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자 수고하며 애쓰며 고민하며 우리가 교회를 세웠사오니 아버지, 이전에 있었던 많은 교회들과 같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며 우리 모두가 정말 온전한 교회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 주시며 능력 주시며 함께 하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오늘도 교회 공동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은 폭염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또 중부지방은 너무나 많은 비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는 이 지역, 춘천, 홍천 이 지역이 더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토사가 내려와서 집을 덮고 마을을 덮고 뒤덮고 또 생명을 앗아가고 그런 일이 발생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비를 좀 그쳐주시고 13일까지 계속 비가 온다 그래요. 이렇게 그래서 비를 그쳐주시고 또 비가 오더라도 이것이 어떤 삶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환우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